오늘은 한자편 파트 3의 네 번째 시간입니다. 한자편 파트 3에서는 손마디촌이 포함되어 있는 40개의 한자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리고 있는데, 지난 시간에는 손을 의미하는 한자인 손마디촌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렸고요. 그리고 개별 한자에 대해서도 14개를 이미 소개해드렸어요. 따라서 이 영상이 오늘 처음이신 분께서는 특히 손마디촌에 대해서 자세히 해설해드리고 있는 첫 번째 영상을 먼저 시청하시고 나서 오늘 영상 봐주시면 훨씬 더 효과적인 한자 공부가 가능할 거라 생각합니다. 자, 그럼 오늘은 새롭게 5개의 한자에 대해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주인공들인 5개의 한자를 지금 보고 계신데, 먼저 손마디촌이 모든 한자들 속에 포함되어 있다는 점을 확인해 주시고요. 근데 오늘의 한자들을 유심히 쳐다보니까 이 5개의 한자에 뭔가 좀 특징이 보이질 않으세요? 이미 눈치를 채신 분들도 계실지 모르겠지만 사실은 이 첫 번째 한자가 나머지 한자들 속에서도 모두 쓰이고 있다는 점이에요. 자, 그럼 이러한 특징을 참고하면서 오늘의 첫 번째 한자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한자의 생김새를 보면 손마디촌에 사실은 좀 다르지만 한자를 쉽고 효율적으로 암기하고자 하는 취지에서 흙토가 결합된 형태라고 생각해 볼게요. 그리고 여기서의 포인트는 이 흙토라는 아이가 단순한 흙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흑색에 가까운 황토색을 의미한다고 한번 생각해 볼게요. 자, 그럼 스토리텔링입니다. 지금 절에 계신 스님 한 분이 보이시는데 이 스님의 옷차림을 보니까 회색 옷에 황토색의 저고리를 걸치고 계시네요. 그리고 두 손을 가지런히 모으시고 지금 기도를 드리고 있는 장면이에요. 자, 그럼 문제입니다. 이와 같이 스님이 황토색 저고리를 걸치고 손을 모아서 기도하는 곳이 어딘가요? 정답은 절이죠. 따라서 이 한자는 절사라는 한자가 됩니다. 자, 이 한자 뜻으로는
寺、寺。
음으로는
寺、寺。
로 각각 읽어줘요. 그럼 대표적인 음독어휘를 먼저 소개해 볼게요.
寺院、法隆寺。
사원, 그리고 호류지라고 발음하는 이 어휘는 일본의 나라현이라는 곳에 있는 유명한 절의 명칭이에요. 자, 그럼 다음은 훈독리 한번 가볼게요.
清水寺は日本の有名なお寺の一つだ。
키요미즈데라는 일본의 유명한 절의 하나다 라는 문장이 되는데, 키요미즈데라도 유명한 관광명소가 되는데, 이와 같이 절의 명칭과 같은 고유명사는 한자를 읽는 방법이 각각 달라질 수가 있으니까 이 점도 함께 메모를 주시면 좋겠어요. 자, 이렇게 해서 절사는 마치는 것을 하고, 그러면 두 번째 한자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한자의 생김새를 보면 방금 전에 소개해드렸던 절사에 조금 걸을 척이 결합된 형태예요. 참고로 조금 걸을 척은 바로 지난번 영상에서도 한번 설명을 해드렸는데, 이 한자 자체를 외우기보다는 갈행의 일부분으로서 쓰이고 있다는 점을 먼저 아시는 게 중요하고, 따라서 조금 걸을 척은 길과 관련된 의미를 지닌다는 점을 이해하는 것이 더욱더 중요합니다. 자, 그럼 스토리텔링입니다. 지금 부처님 오신 날을 맞이해서 사람들이 유명한 절에서 기도를 드리려고 길가에 줄을 서서 자기 차례를 기다리고 있는 장면이네요. 자, 그럼 문제입니다. 이와 같이 사람들이 유명한 절에서 기도를 드리기 위해 길에 줄을 서서 지금 뭐하고 있나요? 정답은 기다리고 있죠. 따라서 이 한자는 기다릴 태라는 한자가 됩니다. 자, 이 한자는 뜻으로는
待つ、待つ。
음으로는
待、待。
로 각각 발음해줘요. 그럼 먼저 음독어휘부터 소개해볼게요.
期待、招待、待機。
기대, 초대, 대기라는 어휘가 되고, 다음은 훈독예문도 소개해볼게요.
ちょっと待ってください。一緒に行きましょう。
조금 기다려주세요. 같이 갑시다. 라는 문장이 되고요. 그럼 마지막으로 예문 한 가지만 더 볼게요.
今待ち合わせの場所で待っているよ。
지금 약속 장소에서 기다리고 있어 라는 문장이 되는데, 이와 같이 마치아와세는 일상생활에서도 정말로 자주 쓰이는 훈독어휘가 되니까 꼭 메모해 주도록 하세요. 자, 이렇게 해서 기다릴 태는 마치는 것으로 하고, 그러면 세 번째 한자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한자의 생김새를 보면 절사에 날, 일이 결합된 형태예요.
자, 그럼 스토리텔링입니다. 지금 보신각에서 제야의 날 행사가 열리고 있는 중이에요. 그래서 평소에는 절에 계신 스님께서 오셔서 지금 제야의 종을 치려고 하는 장면이네요. 자, 그럼 문제입니다. 이와 같이 제야의 날은 절에서 오신 스님께서 종을 울리는 무엇인가요? 정답은 때죠. 따라서 이 한자는 때시라는 한자가 됩니다. 자, 이 한자 뜻으로는
時、時、
음으로는
じ、じ、
로 발음하고 그리고 예외 발음으로도
と、と、
라고도 읽어줘요. 그럼 먼저 대표적인 어휘를 소개해 볼게요.
時間、時期、時代、時計。
시간, 시기, 시대, 시계라는 어휘가 되는데 이와 같이 시계는 예외 발음이 된다는 점을 메모해 주세요. 자, 그럼 다음은 훈독 예문을 한번 소개해 볼게요.
明日は時々雨が降るでしょ
내일은 때때로 비가 내리겠습니다. 라는 문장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때시는 마치는 것을 하고 그럼 네 번째 한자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한자의 생김새를 보면 절사에 이번엔 손수가 결합된 형태예요. 자, 그럼 스토리텔링입니다. 지금 절에서 염불을 하고 계시는 스님들이 보이는데 근데 염불의 횟수를 기억하기 위해서 스님들이 이렇게 생긴 염주를 손에 가지고 지금 염불을 외우고 있는 장면이네요. 자, 그럼 문제입니다. 이와 같이 절에서 스님들이 염불 횟수를 외우기 위해서 손에 염주를 지금 뭐 하고 있나요? 정답은 가지고 있죠. 따라서 이 한자는 가질지라는 한자가 됩니다. 자, 이 한자 뜻으로는
う。持つ、持つ、
음으로는
じ、じ、
로 각각 발음해줘요. 그럼 대표적인 음독어휘부터 소개해볼게요.
所持、指示、維持。
소지, 지지, 유지라는 어휘가 되고 다음은 훈독예문 가볼게요.
大丈夫だから自信を持ってください。
괜찮으니까 자신을 가지세요 라는 문장이 되고 예문 하나만 더 소개해보면
お金持ちはどんな気持ちだろう。
부자는 어떤 기분일까 라는 문장이 되는데 이와 같이 오카네모치는 직역을 하면 돈을 가짐이라는 의미가 되니까 그래서 부자라는 뜻이 되었다는 점을 함께 메모해 보도록 하세요. 자, 이렇게 해서 가질지는 마치는 것을 하고 그럼 오늘의 마지막 한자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한자의 생김새를 보면 절사에 말씀언이 결합된 형태예요. 참고로 말씀언은 이와 같이 입으로 쌀라쌀라 말하는 모습을 연상하면 한자암기가 수월해지니까 함께 참고해 보도록 하세요. 자, 그럼 스토리텔링입니다. 지금 절에서 염불을 하고 계시는 스님이 또 한 번 등장하네요. 근데 염불은 비슷한 말을 반복한다는 점에서 시랑 좀 닮지 않았나요? 자, 그럼 문제입니다. 이와 같이 절에서 스님들이 비슷한 말로 반복하는 염불은 무엇과 닮았나요? 정답은 시죠. 따라서 이 한자는 시시라는 한자가 됩니다. 자, 이 한자 뜻으로는 발음이 없고 음으로만
し、し、
라고 읽어줘요. 그럼 대표적인 어휘를 소개해 볼게요.
詩人、詩集。
시인, 시집이라는 어휘가 각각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한자편 파트 3의 네 번째 시간을 함께 해봤는데 어떻게 일본어 한자 공부에 도움이 되셨나요? 참고로 오늘 영상이 처음이신 분께서는 한자편 파트 1과 파트 2의 영상도 함께 시청해주시면 훨씬 더 효과적인 한자 공부가 가능하시리라 생각합니다. 자, 그럼 오늘도 한자 공부 수고 많이 하셨고요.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도록 할게요. それじゃ、またね。